어? 아니? 어? 아침이다! 네네네네. 어? 이건 짐, 짐에 이게 다네. 아싸, 오늘 공부 안 한다. 음, 오늘 뭐 먹지? 아, 맛있다. 그 다음에 또 뭐 먹지? 토마토. 음, 음. 그리고 요것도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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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 음, 역시 사탕은 맛있다니까. 이제 아니야, 이 옷이 아니야. 이것보다 좀 카리스마 있게 하고 싶은데. 음, 좀 요거랑 비슷한 예쁜 옷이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. 오케이, 요거. <gasps> 너무 예쁘다. 난 역시나 어떤 걸 입어도 너무 예쁘단 말이야. 자, 선크림 바르고 스프레이까지! 핑크 스프레이니까 향이 더 좋겠지. 자, 향수도 뿌려야지. 그래, 바로 이게 나지. 당연히 난 너무 예쁘단 말이야. 음, 됐다. 출발. 오늘 논다고 했지?
랄랄랄랄랄라. 선생님 왔다. 어, 선생님 오셨어요. 있죠? 아, 그리고 여기에 새 친구가 왔던데? 자, 새 친구 나와라. 엥? 뭐야? 저 예쁘게 생겼네요. 하하, 아주 예쁘지? 자, 얘는 얘는 이름을 아니 아니 얘 이름은 카이라고 해. 카이. 스카이. 아, 네 이름이 스카이구나? 어, 나 스카이인데. 넌 누구야? 나? 나 그냥 편하게 토끼라고 하면 돼. 내가 이름이 토끼라서. 아하하, 그렇구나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오케이? 아, 여러분 잠시만요. 자, 일단은 놀고 있고, 그리고 배고프시면은, 아니, 점심시간이라고 말하면은, 이 자신이 가져온 도시락 먹으면 됩니다. 친구들이랑 같이. 자, 누누누누. 얘들아, 얘들아. 응? 뭐야, 얘 먼저 말하네? 어? 일단은 왜? 우리 있잖아. 나 처음 왔는데, 우리 같이 놀자. 그래? 도시락 넌 잠시 저리 가고. 아이고, 아이고, 케이크가. 아, 아니, 아잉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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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히히. 자, 간식을 일단은, 아이고, 아이고. 일자, 이자. 아우, 로우야, 너는 맵찔인데 왜 그걸, 그 매운 걸 갖고 왔니? 우리 일단은 숨바꼭질하고 놀자. 오케이? 가위바위보! 어? 예, 내가 졌, 아니, 내가, 이- 아니, 내가 이겼다! 아, 이런, 내가 졌다. 그럼 너희들 숨어봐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
난 여기다가 선생님 뒤에 숨어야겠다. 엥? 어디 숨지? 여기에 완전 꼭꼭 숨어야지. 으, 나는, 나는 여기다 숨어. 에이, 여기다 숨어. 여기다, 여기다. 에이, 몰라. 마네킹 척. 난 선생님 뒤에 숨어야지. 스티커인 척 해야지, 그냥. 나는 다 숨었지? 어. 음. 어? 민트, 너 거기서 자면 어떡해? 어? 에이, 들켰네. 아무튼 내려가. 어이, 쩌쩌쩌쩌. 어? 어? 카이 찾았다! 오케이. 같이 찾아보자. 어? 로, 너 다 티나? 어, 어, 어. 바로 들켰네. 에이, 화장실에 뭐, 어딨지? 이제 두 명 남았지? 어? 도석 찾았다! 음, 다음에. 아! 그러고 보니까 아래에 토끼가 있잖아! 오케이! 그럼, 이제 점심시간! 응? 오케이! 점심시간! 자, 음료수 없는 친구들은 이 오렌지 주스 마시면 되세요. 네. 오케이.
전학생 친구.
엄마, 우리 이거 선생님이 다음 주 등교 안내 보냈는데 월요일에 정성 준비하고
오케이, 맛있게 먹자. 음, 먼저 가위바위보에 진 사람이 먼저 뜯게 하자. 오케이? 가위바위보.
두 시 하교 온다고, 두 시 하교.
아, 내가 졌다. 에이, 너는 가위바위보도 못하잖아. 알았어. 이거 비밀인데, 심지어. 으!
야, 근데 줌 수업이라
우와, 엄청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냠냠냠냠. 응?
수업이라는데 화요일에.
야, 먹지 마. 이거 내 거야. 또 가위바위보 하자. 브라운, 넌 좀 저리 가고. 가위바위보! 아! 내가 졌네. 나는 짜잔! 초밥 세트. 와, 맛있겠다. 이번에는 노랑, 아니, 옐로우. 옐로우랑 토끼랑 카이랑 토성이 남았네. 가위바위보! 아! 내가 졌다. 나 뜯어볼게. 오, 뭐야? 너 엄청 신 거 먹네? 레몬 두 개, 레몬 주스. 와, 나 그것도 못하는데. 아이, 그것도 못 먹는데. 이제 세 명 남았네. 가위바위보! 아, 내가 졌다. 자, 짜잔!
스파게티지?
디저트 세트. 뭐야, 너네 음료수도 있어? 당연하지. 얘는, 얘는 맨날 음료수 가지고 와. 아하. 그럼 진 사람 먼저 뜯기 가위바위보! 아, 내가 졌다. 슉. 뭐야? 그거 세상에서 제일 매운 매운 짬, 아니, 짬뽕? 어, 짬뽕. 오늘 연습해보려고. 오케이? 난 피자지롱. 와우, 맛있겠다. 다들 맛있는 거 오졌네. 그럼 야, 근데 제일 끔찍한 게 뭔가 로우 같은데? 로우야, 너 그거 먹을 수 있겠어? 아니, 나 맵찔이가 맞긴 한데 오늘 연습해보려고. 아하하, 아, 자. 엥? 쌤은 어디 갔지? 얘들아, 먹고 있니? 엥?
얘들아, 뭐 하고 있었니? 아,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먼저 뜯기 해봤어요. 아하, 그래? 어쨌든 먹어봐. 오케이. 그러면 누구 먼저 먹지? 당연히 토끼가 제일 먼, 제일 많으니까 얘, 얘 먼저 먹으면 되겠네.
야, 너 월요일에 공부해야 되지? 라이브.
오케이. 내가 좋아하는 체리 컵케이크. 암냠냠냠냠냠. 음, 너무 맛있다.
내 거야, 엄마 거야? 내 거야.
그, 그, 그렇다면 나는 저거, 음료수? 음료수? 야, 그거 먹지 마. 너 그러다가 진짜 죽겠다. 아, 아니야. 아니, 아니. 으, 으아, 으아, 으, 으, 휴. 어, 너 괜찮아?
나 근데 로그인
응, 나 이제 맵찔이 아니야.
한번 했었는데.
음, 그러면은 민트. 민트는 오이초밥.
호주야, 핸드폰 잠시만 줘볼래? 아니, 효민아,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잖아.
음. 그 다음에 피자.
화요일에
암냠냠냠.
나 화요일에.
<clears throat> 어우, 목말라.
월요일에
그럴까?
월요일 끝나고.
자,
어쨌든 나 월요일에.
이 팝콘은 더 빨리 먹은 사람이 먼저 먹자.
쟤네들 지금 안 해? 온라인 안 해?
오케이? 아우, 야. 먹기 진짜 힘드네. 냠냠냠냠. 뭐야, 레몬 한 개였네. 음, 아우, 야. 아우, 맛있다. 어, 뭐야. 누가 먼저 먹었지? 음. 어쨌든 너무 맛있다. 이 닭. 음. 뭐야? 토끼가 혼자 다 먹었어? 하하, 미안. 일단은 목마르니까 주스를. 아우, 완전 맛있다. 이제 이거를. 어, 뭐야? 이건 물 내리는 거였어? 자,